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거는 양파입니다. 올해 뭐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에 양파가 좀 빠르다, 양파가 좀 빨리 수확 시즌이 좀 빨리 왔다, 뭐 이런 얘기를 저 종종 듣습니다. 텃밭에다가 이렇게 그 양파를 널어놓고 말리면 이 햇빛에 의해서 소독도 되고 그 다음에 상처 부위가 아뭅니다. 이제 이걸 일종의 큐어링이라고 하는데요. 이 큐어링 과정을 이 캔 밭에서 거쳐서 한 3일 정도 이렇게 햇빛에서 자연 건조를 시켜서 들어가게 되면 훨씬 보관성이 좋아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텃밭에서 양파를 캐시고 나면 어떻게 처리를 하실 건지, 어떻게 해야 더 저장성이 좋아지고, 또 물론 일반 전문 농가에서는 저온시설이라든지 이런 저장 창고라든지 하는 것들이 있겠지만, 이런 뭐 소규모 텃밭을 하시는 분들, 특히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시설이 어디 있겠습니까? 집에도 이렇게 양파를 많이 수확하면 마땅히 둘 곳이 없는데요. 그래서 아파트나 이런 일반 가정에서 이렇게 소규모로 농사 지어서 뭐 한 100여 개, 200여 개 이렇게 수확하신 분들, 이걸 저장하는 방법, 김장 때까지 두고 드실 수 있는 그런 저장할 수 있는 방법 뭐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양파를 수확하실 때는 해가 이렇게 떠 있는 날, 맑은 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텃밭에서 자연 건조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한 3, 4일 정도 비가 오지 않고 이렇게 맑은 날이 지속될 그런 기간을 택하셔서 양파를 수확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밭에 널어놓고 말리시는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그 제가 양파를 심어 기를 때 있던 그 양파 비닐이, 멀칭 비닐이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이렇게 놔뒀냐면, 이걸 다 걷어내 버리면 이제 여기서 올라온 풀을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심고 나서 이제 저는 아무것도 심지 않거든요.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면 이제 김장을 한다거나 뭐 이제 가을 작물을 재배할 때까지는 특별히 이 밭에 이제 뭘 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비닐을 걷어내게 되면 잡초가 무성해질 거기 때문에 비닐을 걷지 않는데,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양파를 뜨거운 비닐 위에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낮에 소독을 하는 동안에 양파가 익어버립니다. 잘못하면 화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양파의 줄기, 이런 양파의 줄기들을 이용해서 그 위에 지금 겹쳐서 꼬리를 물듯이 쭉 제가 이렇게 펼쳐 놓은 겁니다. 지금 그것들이 다 말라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런 데를 보시면 이 밑에가 다 양파 줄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양파 줄기들 위에 양파들을 이렇게 지금 널어 놓은 겁니다. 절대로 이 뜨거운 비닐 위에 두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뭐 다 절단을 하셨다, 양파를 다 절단을 하셨다, 그래서 말리신다, 그러면은 이 비닐을 이 위에다가 이 줄기들을 쭉 널어 놓고 그 위에다가 양파를 널어 놓으시거나 뭐 그런 방법을 쓰셔야지, 이 비닐 위에 직접 양파를 올려 놓으시는 일은 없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이제 이렇게 해서 한 3일 건조를 잘 하시고 나면 이제 이걸 가지고 들어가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해줘야 될 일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양파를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 줄기에 바로 인접하게 이렇게 자르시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한 5cm 정도 떼서 이 정도를 자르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절단 부위를 통해서 세균이 부패균이 이 양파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이 정도로 여유 있게 잘라 주셔야 되고, 다음 이 뿌리는 완전히 제거해 주십시오. 여기 뿌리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부 겉흙을 잘 털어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파에서 한 5cm 정도 여유를 두시고 절단을 하시고, 다음 뿌리는 완전히 이렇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저장이나 운반 기간 동안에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양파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양파에 상처가 생기면 그 자리가 이제 썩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양파가 생기지 않도록 취급을 조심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운반 중에나 또 저장 중에 이게 부딪히거나 심하게 눌리거나 어디 긁히거나 하지 않도록 특히 이렇게 뭘 자르고 하실 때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들어가실 때도 너무 무겁게 막 다량으로 이렇게 쌓아서 가면 눌려서 무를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분배하셔서 그렇게 가지고 이제 아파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아파트로 들어가신 다음에는 어떤 상자나 이런 데 넣어놓지 마시고요. 가급적 펼쳐서 채망이나 채반이나 또는 그런 것도 없다 그러시면 뭐 종이 상자 같은 걸 펼쳐서 혹은 신문지 같은 걸 펼쳐서 그 위에 쭉 펴서 한동안 좀 건조를 더 하셔야 됩니다. 자, 이때 건조하실 때 주의하실 거는 첫 번째, 양파를 겹겹이 쌓아 놓으시면 안 됩니다.
양파를 겹겹이 싸놓으시면 아무래도 눌리거나 또는 이 환기가 좀 부실해서 부패의 염려가 있고요. 또 하나, 환기가 좀 잘 되고 바람이 잘 드는 곳, 그런 곳을 택해서 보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직사광선이 바로 들어와서 여름에 그 뜨거운 직사광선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 그런 곳이면 좋고요. 다음에 이제 이걸 갖고 들어가면 6월 말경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모르고 창문 열어놨다가 비가 들이쳐서 젖는다든지 하게 되면 또 부패 염려가 있으니까 그런 거 수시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양파 중에 보시면 지금 다행히 전 올해 뭐 그런 양파가 지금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 있네요, 마침. 자, 이 양파가 좀 다르죠? 모양이 다르지 않습니까? 자, 이런 양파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실 때 좀 모양이 다르죠? 자, 이런 일반 양파들과 이 양파가 뭐 이런 양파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있습니다. 이 양파가 뭐 순양파라든지 뭐 이런 얘기들이 있긴 한데, 뭐 어떤 분들은 뭐 순양파가 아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순양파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분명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분명한 건 이렇게 생긴 긴 양파가 있으시면 이런 양파를 먼저 드셔야 됩니다. 원래 이런 양파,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양파를 이제 저희가 흔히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흔히 이걸 순양파라고 하는데요. 이 양파는 부패가 쉽게 일어납니다. 겉에서 볼 땐 멀쩡해 보이는데 이 속의 심지 부분이 부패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밖으로 썩어 나오는데, 그래서 이런 그 길게 생긴 양파들은 판매를 하면 안 됩니다. 근데 간혹 보면 마트 같은 데 가서 이제 양파를 한 망을 사갖고 와보면 속에 이런 양파들이 좀 섞여 있습니다. 이제 그런 비양심적인 그런 행동들을 하시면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을 섞어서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판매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놔두면, 이런 양파들한테 섞어서 놔두시면 이게 부패하면서 같이 부패할 염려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먼저 소비하십시오. 먼저 소비하시고, 아니면 이런 것들은 바로 드실 수가 없다, 이게 너무 많다, 혹은 뭐 이걸 바로 드실 수가 없다 그러면 이걸 잘라 가지고 가운데 심을 제거하십시오. 가운데 심을 제거하시고 나머지 양파들을 잘라서 냉장고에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바로 쓰실 거라면 이런 건 잘라서 육수용으로 그냥 사용해 버리시면 됩니다. 특히 이런 양파는 저장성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니까 이건 꼭 기억해 두셔서 이런 양파들은 먼저 소비하신다. 명심하시고요. 자, 다음 양파가 이렇게 좀 큰 양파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이제 큰 양파들이 있고, 양파들 중에 이제 좀 작은 이런 양파들이 있습니다. 자, 보통 자기가 농사를 지으면 이렇게 큰 양파들은 아까워서 잘 먹질 못합니다. 참 이상하죠. 먹으려고 농사를 지었는데 아까워서 먹지를 못합니다. 내가 힘들게 농사를 지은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건 놔두고 뭐 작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막 좀 모양이 좀 이상하다거나 뭐 이런 거부터 이제 먹기 마련인데요. 이런 건 아끼느라고. 그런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양파는 이렇게 큰 게 저장성이 작은 양파에 비해서 떨어집니다. 이렇게 좀 작은 양파들은 저장성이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양파들은 저장성이 이 작은 거에 비해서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먼저 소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저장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무리 저장을 잘한다고 해도 뭐 저장 시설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중에는 부패하는 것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큰 거 놔두셨다가 못 먹느니 큰 거부터 드시고 작은 거는 나중에 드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보관만 잘 하시면 김장 때까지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은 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고 이 소비의 순서를 정하셔서 그렇게 드시면, 양파도 제가 작년에 그렇게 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11월 보통 한 20일경이나 뭐 이렇게 김장을 하는데요. 그때까지 양파 뭐 먹다가 먹다가 남은 것들은 그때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올해는 제가 양파를 많이 안 했습니다. 많이 안 했는데 그때까지 이제 뭐 남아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그때까지 남아 있다면 썩지 않고 잘 저장이 됩니다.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자, 그래서 양파 이렇게 뭐 보관하실 때 마땅치 않고 그러시다고 걱정하셨던 분들 오늘 제 영상 보시고 그 방법대로 잘 하셔서 꼭 오랫동안 힘들게 수확한 양파니까 오랫동안 저장해 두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채반이나 이런 데 깔아서 말리실 때도 밑에 신문지 한 두어 장씩 깔아서, 그 신문지가 참 유용한 물건입니다. 수분 조절이나 이런 습도 조절에 아주 유용한 물건이 바로 신문지거든요. 그 신문지들 깔아서 상처도 안 생기게 하고 습도 조절도 하시면서 그렇게 길러 드시면, 아니 보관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양파를 캐시면 바로 밭에서 한 3일 정도 자연 햇빛에 말리시는데, 주의하실 것은 이 비닐에 양파가 직접 닿지 않도록 이런 양파 줄기나 아니면 뭐 풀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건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캐는 과정에서나 아니면 이렇게 저장하는 과정에서 또는 운송하는 과정에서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이걸 절단하실 때 이 양파로부터 한 5cm 정도 떨어져서 이렇게 잘라 주셔야 된다는 거. 다음, 이 뿌리는 완전히 제거하셔야 된다는 거. 다음, 이 겉 표면에 있는 흙을 제거하실 때도 너무 거칠게 다루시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운반할 때 너무 많은 양을 운반하신다고 눌리거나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다음, 아파트나 이런 곳에서 보관하시는 분들은 베란다에서 보관을 하시는데 바람이 잘 들고 햇빛도 좀 들지만 너무 직사광선이 들이치지 않는 그런 창가에 잘 펴서 채반이나 아니면 종이상자 같은 걸 깔아서 바람이 잘 통하도록 그렇게 해서 당분간 더 건조를 시키셔야 되고 그렇게 보관하셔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쌓아두실 때도 층층이 쌓아두지 마시고 한 층으로만 그렇게 싸서 보관하시고, 다음 이제 이걸 이용하실 때 큰 거를 작은 거보다 먼저 이용하시라는 거. 저장성이 큰 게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큰 걸 먼저 이용하시라는 거. 다음, 혹시라도 이렇게 모양이 길쭉한 양파가 섞여 있다면 이런 양파들은 먼저 소비하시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바로 소비가 어려우시다 그러면 잘라서 속의 심지를 제거하시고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시거나 혹은 바로 이런 건 육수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렵게 어렵게 힘들게 고생하셔서 수확한 양파 오랫동안 두고 가족들이 함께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양파가 혈압을 낮추는 물질이 있다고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아셔야 될 건 그 양파가 혈압을 떨어뜨려주는 그 물질은 이 양파의 껍질에 다 있습니다. 껍질에. 그런데 양파 속에 흰 양파 부분에 뭐 그런 물질이 있는 줄 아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오해고요. 껍질에 가까울수록 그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겉껍질을 보시면 이제 좀 이게 지저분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지저분한 것들은 좀 떼내시고 이 속에 보면 맑은 빛에, 좀 투명한 빛에 그런 껍질들이 있습니다. 속껍질이. 이런 것도 이렇게 걷어내시고 나서 속에 그런 맑고 깨끗한 그런 껍질들은 모아 놓으셨다가 육수, 멸치 육수 내시고 하실 때 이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 속에 영양분도 많고요. 색깔도 예쁘게 갈색으로 나오고 좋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껍질과 가까운, 이 껍질과 가까운 겉껍질들은 깨끗한 상태로 모아두셨다가 육수에 활용하시라는 거. 다만 농약을 너무 많이 주신 밭이나 이런 밭에서 기르신 양파는 안 됩니다. 자, 그렇게 아시고 그런 음식에 활용하실 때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파 수확해서 오랫동안 저장하는 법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풍성한 식탁과 또 건강한 식탁 그리고 풍성한 수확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광닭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